자, 요거 수급 매수의 매수존을 주는데요. 그러면 저점에서 직전 저점을 보고 일단 매수로 진입을 합니다. 그런데 불안 요소는 좀 있죠. 수급 2가 지금 매도로 빠질라 그러는데 일단 한번 진입을 해 보겠습니다. 자, 수급 매수의 매수존을 보고 일단 매수로 진입이 되었습니다. 수급 2가 매도로 빠지니까 그죠? 위험하죠. 근데 수급 1은 수급 매수의 매수존을 지금 지켜주고 있습니다. 지금 오늘 양방향이 지금 다르다 보니까 장을 보기가 상당히 쉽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저 위가 지금 매도존이 되죠. 자, 요것이 자, 수급 2가 매도기 때문에 이거 상당히 상당히 조심해야 됩니다. 요거는 지금 매도존이 되고 있죠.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수익 주는 대로 익청하고 지금 매도로 돌려야 됩니다. 매도로. 자, 지금 다시 지금 오히려 매도존이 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매수자는 청산을 해야 됩니다. 익청이든 손실이든 청산을 해야 됩니다. 자, 우리는 다행히 지금 익청으로, 자, 익청으로, 자, 익청으로, 자, 익청, 예, 그렇게 해서 익청을 했습니다. 자, 아침장을 힘들게 힘들게 22만 5천원 수익을 익청을 합니다. 아, 그거는 지금 여기에 있죠. 지금 여기에. 또 여기를 보면은 여기도 이렇게 있고, 여기 이제 매수존이죠. 매수존인데, 그럴 때 자체 수급은 매수고, 좋은데, 설명을 거듭하지만 또 얘가 자꾸 지금 변수를 불러일으키죠. 그 추도 지금 매도에 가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직전 고점을 보고 익청을 했습니다. 자, 방금 매도로 진입을 했어요. 매도, 수급 매도의 매도존. 예, 요것이 바로 수급 매도의 매도존입니다. 수급 2가 지금 매도잖아요. 매도. 그럴 때 수급 1에서 매도존을 찾는 거예요. 지금 매도존에 딱 걸려 있죠. 자, 매도존을 보고 매도로 진입을 했습니다.
수급 매도의 매도존이 지금 정방향이죠. 자, 요거는 이제 저점 이하에서 익청을 하겠고요. 만약에 이것이 더 간다 그러면은 목표가는 0.95입니다. 0.95. 그러니까 저점을 깨러 갈 가능성이 농후합니다. 자, 요거는 이제 저점 이하에서 자, 익청을 하도록 하고요. 요것이 바로 수급 매도의 매도존입니다. 수급 매도의 매도존. 자, 여기서 자, 저점 이하에서 익청을 하도록 자, 잘 참겠습니다. 잘 참아서 저점 이하에서 익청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금 매틱이 동요되지 말고 자, 저점 이하에서 익청을 하겠습니다. 간다면은 목표가가 0.95입니다. 0.95. 저점을 깨러 갈 붕괴를 할 가능성이 많습니다. 예, 수급 매도의 매도존. 수급 매도의 매도존. 예. 중요한 것은 수급 2가 더 중요하다 그랬어요. 수급 2가 매도일 때는 수급 1에서 매도존을 찾는다. 예, 간단하죠. 예. 자, 지금 수급 2가 매도입니다. 매도. 자, 그래서 우리가 매도존에서 진입해 가지고 자, 저점 이하에서, 예, 저점 이하에서 익청이 되었습니다.
우리가 여기에 매도존을 봤어요. 여기에 매도존을 봤죠. 요거는 이제 요 매도존인데, 요 매도존은 어떤 매도존이냐? 요 수급이 매도죠. 수급이 매도. 그래서 수급 매도의 매도존을 보고 진입을 해가지고 우리가 방금 저점 이하에서 익청을 했습니다.